10월 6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누가복음 12장입니다. 1절부터 3절입니다. 누가복음 12장 1절로 3절. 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아멘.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하라. <laughs> 이게 무슨 말인가요? 바리새인은 뭐 잘 알죠. 그 당시에 그 종교 분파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뭐 민주당 또 그렇게 당처럼 이렇게 나눠져 있듯이 바리새인 또 사두개인, 사두개인들이 모인 파가 사두개파, 바리새인들이 모인 많은 사람들의 그 이름이 이제 바리새파, 에세네파 한 서너 개가 있는데 뭐 가장 그래도 경건한 집단들이 이 바리새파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정말 경건한 그런 사람들이에요. 철저히 말씀 묵상하고 뭐 거의 성경을 외우다시피 할 정도로 11조를 아주 철저하게 들여서 얼마나 철저하냐면 그 농사를 짓고 나면 그 농산물의 그 이파리까지 따서 정확하게 셀 정도로 실제로 그러는지 뭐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맞겠죠. 그럴 정도로 철저하게 11조를 드리는 그런 사람들, 금식, 기도, 모든 것들이요 완벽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위선적인 면이 많다 이거예요. 위선적인 외식이라고 그러는데 겉모습이죠. 겉모습. 그러니까 속하고 겉이 달라요. 겉모습은 화려하죠. 겉모습은 누가 뭐래도 종교 지도자, 그런데 속은 어때요? 다르죠. 그 안에 악독이 숨겨져 있고 보여주고 싶어하는 위선, 욕망, 거짓 이런 것들이 들어있다면 분명 저들은 위선자임에 분명하다. 오늘날도 보면은 기도할 때 보면은요, 교회에서 보면은 뭐 예수님 뺨칩니다. 담임 목사님보다 훨씬 더 경건한 모습을 보이고, 그런데 실제 저들의 삶을 가서 보면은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위선적인 모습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 평신도들뿐만이 아니라 뭐 목회자도 마찬가지죠. 누구나 다. 그러니까 겉과 속이 다르면은 존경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모를 리가 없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너무 잘 아시지만 사람들도 모를 리가 없는 거예요. 얼마간은 야, 대단하다, 훌륭하다. 어떨 때는요, 보면은 막 사회 기부도 많이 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는 야, 저 사람 훌륭한 사람이다. 사회사업도 많이 하고 저 훌륭한 사업가야. 그 나중에 보면은 뭐 조직 폭력배들 또 뭐 그런 사람들도 있고 아주 그냥 말할 수 없는 그 위장으로 사회사업도 하고 난 이렇게 좋은 일 한다. 그게 뭐 위장이죠. 위선이죠. 우리 신앙인들에게 그런 거 없겠습니까? 그래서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하라. 특별히 누룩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빵에 이것을 넣고 반죽을 하게 되면 나중에 빵을 구울 때 보면 쭉 불어나요. 이스트 있잖아요. 영어로는 이스트라 그러죠. 이게 반죽 처음에는 작은데 이것이 굉장히 부풀어져서 몇 배나 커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룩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면도 있죠. 좋은 영향을 끼치면은 그것이 이제 많은 그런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좋은 누룩도 있지만 성경에 보면 이 누룩하면은 대부분 부정적일 때, 죄에 관할 때, 잘못된 것을 보여줄 때, 영향을 미칠 때에 이 누룩이란 말을 많이 사용을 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는 것은 바리새인들은 종교 지도자들이니까 저들이 행하는 모든 행위들, 마음, 그런 것들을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된다. 너희들 조심하라. 너희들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다. 뭐 그런 얘기죠. 실제로 뭐 정치인도 마찬가지고 특별히 뭐 종교인들 마찬가지죠. 뭐 대형교회 목사님, 대형교회의 어떤 그 뭐 교회 문제, 과거에 무슨 세습의 문제, 또 뭐 교회 간의 여러 가지 뭐 돈 문제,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뉴스나 뭐 요즘 인터넷 때문에 뭐 많이 확산이 되지 않습니까?
그때에 그것이 바로 누룩처럼 퍼져나가는 거예요. 순식간에 수십만 명, 수백만 명, 어떤 때에는 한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알 정도로 한 번 교회가 어떤 지도자들이 악영향을 끼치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지금 우리가 정치 문제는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손가락질 하면서도 지금까지 수십 년간 흘렀지만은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영혼의 문제를 다루는 이 종교, 기독교, 우리 교회, 어떤 교회 하나가 물의를 일으켰습니다. 그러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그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야, 저 교회가 왜 저래? 교회가 문제야. 교회가 틀려먹었어. 그래서 그 사람들은요, 교회 다니고 싶어도요, 그런 영향 때문에 다니지 않습니다. 어떤 목사님의 문제가 있습니다. 큰 문제가 있어요. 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는가? 사람들 실망하는 것이에요. 믿고 있는 사람들은 실망해서 떠날 수 있지요. 안 믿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종교 지도자의 문제는 믿고 있는 사람들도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에요. 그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들은 해당이 안 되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모두에게 다 해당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의 누룩을 주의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는 말 한마디. 여러분, 가장 가까운 지역에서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선한 영향력을 주어야 되는데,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그것이 선한 누룩이 되어야 되는데, 어떤 잘못이 있고 사람들에게 질타를 받고 사람들에게 업신여김을 당하고 문제가 많은 사람으로 보여진다면, 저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저 사람 교회 임원이라는데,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옛날에 보면요, 꼭 앞에다가 교회 다니는 사람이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하고 그러면 교회 다니면서 교회 다니는 것들이 앞에 꼭 교회를 붙입니다. 교회를 붙여요. 저들의 마음속에는 교회 다니는 사람은, 하나님 믿는 사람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저들도 알고 있는 것이야. 교회 다니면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예수 믿는 사람들 이렇게 살면 안 되잖아. 자신들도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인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은 교회 다니는 것들이 말이야, 교회 지도자라는 것들이 말이야, 교회가 말이야, 항상 앞에 그걸 붙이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의 말 한마디는 우리 좋은 교회를 대표할 수 있고 우리 한국 교회를 대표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누룩을 조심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안 좋은 영향력은 여러분 한 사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주위에 있는 성도들, 그리고 이웃에 있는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꾸 경건한 척하면서 속은 썩어 있고 냄새나는 그런 위선적인 모습들, 이것을 우리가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진실해야죠. 하나님 앞에 진실해야죠. 내가 진실로 기도하고 진실로 믿음 생활하고 진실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는 것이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교회에 와서 서로 물건을 나누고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런 영향력을 끼쳤더니 교회가 부흥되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한 거예요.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교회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나는 어떠할까요? 여러분 스스로를 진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교회에 와서는 나름대로 경건한 모습으로, 정말 선한 모습으로 보여지는데 이제 교회만 나가서 사회생활을 하면은 온갖 추악하고 더러운 모습, 겉과 속인 다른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오늘 이 시간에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고 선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 확장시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